아직 시간이 많은 관계로 한수를 도발해 볼 것이다. 도발에 응한 한수가 밑으로 내려오면 총대장의 목을 따고 이 전쟁 승리를 이끄는 것이다. 한수가 <laughs> 너무나 쉽게 도발에 넘어갔다. <laughs> 역시 정욱을 데려오길 잘했어. 도발이란 본디 분노 조절 장애자들에게 써먹히는 것 같은데 조절 장애가 있나 보다. 자, 이제는 한수를 저지하고 총대장을 사로잡는 것, 그것이 유일한 목표다. 정욱은 계속해서 한수를 도발하면서 총대장을 섬멸하면 된다. 한수군이 혼란을 일으켰으니 전쟁은 끝이나 다름없는데 계속 똑같이 진행하도록 하자. 병력 손실이 좀 크다. 기병을 끌고 와서 이 정도 손실이면 한심하긴 한심하다. 하지만 10,000명의 병력 손실을 감당해야지. 동탁이 어떻게 올지 좀 겁난다. 이제들은 등용하거나 해병하거나 아니 포로로 해야지. 한수는 놔두도록 하자. 강의 철기 300. 강 철기 300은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동탁의 자본이 부러울 뿐이다. 한수를 진작 치고 한중까지 진출을 했어야 되는데 소극적인 대응이 아쉽다. 또 기병 위주의 병력 운용은 참담한 결과를 초래했다. 기병 290기 중에 90기, 거의 10,000명이 손해를 받. 어쩔 수 없이 보병 위주로 병력을 모은 수밖에. 아직은 세력을 넓힐 때가 아니야. 제발 황제께서 아량을 주기를. 크흐 돈이 할 게 너무 없다. 돈 좀 줘. 이달도 넘어가자. 월급이나 안 밀리면 다행이지.
유언이 진출을 한다. 유언과 동맹을 맺고 동탁을 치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뭐지? 유엽이 인재를 등용하러. 정욱에서부터 시작된 정욱, 곽과 유엽, 그리고 만총과 여건. 그래서 무조건 일바단 정욱이어야 된다. 당연히 채용해야지. 맞다, 뭐 쉣. 일단은 곽과 화이팅. 좋아. 그렇다면 무도는 우리가 먹어야지. 무도는 전위가 와서 막고 있도록 하자. 그러면서 내정에 힘쓰도록 합시다. 장수도 좀 이동하여 서량 땅은 그럭저럭 버틸 수 있으니 마대 마초, 아니 주창 보낼 애들이 없다. 마초 마대 보내도록 하자. 이번 달도 끝이다. 너무 아무것도 없다. 서량 땅에서 살아남기란 힘들구만. 재밌는 실험을 하나 해보고자 한다. 마초의 경험치를 높일 겸 기병 90기와 함께 한중 땅을 공략하는 유언과의 협정을 한번 맺어보려고 한다. 곽가가 간다면, 유엽이 간다면, 아, 여건. 둘이 어젯밤에 술 먹은 것 같은데 몸 있는 셈 한번 보내보자. 어? 헉! 성공했다. 술 먹은 게 아니었어. 유언은 그냥 두 글자 패티시가 있던 것 같다. <laughs> 다음 원정길에 한중을 치겠다. 진짜 친다. 실제로 싸움 자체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전위가 중대장으로 출정하도록 하자. 소모전을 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우리는 여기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동은 해보도록 하자. 어차피 저들은 여기를 뚫고 오진 않는다. 그니까 좀 나서도 된다. 제가 저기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성벽을 바로 쳐도 되는 거였구만. 훌륭하네. 이병력으로 성벽 까는데 무리가 있는데 동탁군이 보다 마등군이 훨씬 많지. 그러면은 일단 까자. 아니, 일단 까면 안 돼. 까자. 방법이 없다. 깐 수밖에 없어. 여기까지 왔으면 이길 각오로 싸워야지. 이제 와서 도망가는 건 말이 안 된다. 성벽의 방어도는 1320. 기병이 있기 때문에 얼마 안 2만의 부대가 치는 거지만 방어도는 금방금방 깎일 것이다. 전위의 병사가 엄청 줄고 있다. 이쯤에서 전위는 빼야겠다. 망했다. 전위는 이쯤에서 빼도록 하자. 병력을 제일 많이 잃었다. 잘못된 접근이었어. 기병을 이렇게 잃는 거는 도움이 되지 않는데. 총대장 목을 치러 간다. 그래도 마초인데. 양봉이랑 일기토 한 번 정도는 괜찮잖아. 자기보다 약한 상대가 걸은 일기토를 어떻게 할 것인가. 거절하니. 전위는 망했고 양봉은 자기보다 약한 상대가 일기토를 걸어와도 받아주질 않는다. 왜 그러는 것입니까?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자. 전부 다 추격하고 다 잡았으니 한중 땅도 내 땅이다. 병력 손실이 <laughs> 이만저만이 아닌데 그래도 성 4개의 성주가 됐다. 등용이 안되면 포로로 해야지. 돈 주고 찾아라도 오지 않을까. 양봉은 부하가 됐다.